명함 하나 받아왔습니다. 가게 이름이 반주입니다. 반주. 문이 나무로 돼 있는데 자동문이라서 가까이만 가도 확 열립니다. 인테리어 멋집니다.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그런데 점심시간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저 말고는. 저렇게 방도 있습니다. 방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보이진 않겠지만 10개 될 것 같은데. 번 방 어떻게 돼 있나. 우와, 깔끔하다. 우와, 우와, 깔끔하고, 오, 하트. 깔끔하고 엄청 넓습니다. 아이스크림도 있습니다. 이거 당연히 뭐 사 먹어야 되겠지? 아이스크림. 뭘 먹을까? 된장찌개, 김치찌개. 이거 하나씩 되나? 육개장을 먹겠습니다. 고기 들어간 육개장. 그러면 뭐야? 아롱사태 수육, 어묵탕, 김밥도 있고 알밥도 있고, 고기 구워 먹기도 하고 하는 고기 구이, 막걸리 있고, 뭐 술하고 음료수, 뽀로로 음료수 있네. <laughs> 아, 뭐 이렇게 많이 와? 반찬이 엄청 많이 오네? 나 혼자 먹는데? 아이고. 물 색깔이 누래요. 무슨 보리차 같은 건가? 반찬이 너무 많아. 혼자 다 먹어야 되는데 반찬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맞다. 어떻게 줄래 봐. 와, 육개장. 밥도 나왔다. Thank you. 바글바글 끄네. 오, 육개장이 꼭 저기 뼈다귀 해장국 느낌이야. 색깔 뼈다귀 해줬고 그래? 진해 보이네. 고기가 이따만한 게 들어가 있네. 원래 그 육개장 고기는 엄청 얇게 썰어서 들어가는데 이따만한 고기가. 응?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요. 적당히 짜고 적당히 맵고, 맵진 않고 적당합니다. 일단 고기는 밥하고 먹으면서 밑반찬도 너무 잘 나와서 밑반찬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이거 와, 양도 너무 많아. 요즘에 좀 양을 줄였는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을랑가 모르겠네. 한국에서 먹는 거랑 거의 뭐 똑같다고 생각해요. 고기 그 등치만 빼고, 고기 등치만 빼고, 그리고 똑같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밑반찬이 많이 나오니까 훨씬 나은 것 같긴 해요. 좀 따뜻하게 해서 먹어야겠다. 잘 안 먹는 거 무슨 맛일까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잘 안 먹는 거. 맛있다. 맛있다 이거. 파무침인데 맛이, 그 뭐지, 이름은 생각이 안 나요. 이렇게 좀 짤막짤막하게 해서 무슨 연줄 그 맛이 납니다. 맛있어요. 샐러드는 다 파인애플. 아니구나. 사과하고 방울토마토도 있구나. 아유, 배불러요. 힘들게 다 먹었습니다. 양이 많은데 요즘에 그 동남아 와서, 아니 라오스 와서 밥양이 좀 줄었거든요. 근데 이런 거 아까워서 다 먹게 돼갖고 살이 또 다시 찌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맛있어서 다 먹었습니다. 아직 반찬 다 안 먹었어요. 마저 먹을 겁니다. 저는. 아까워요. 샐러드 또 사 먹으려면 또 돈이 얼만데. 어떤 구독자가 저기 인터뷰한 사람 중 사람이 돈, 돈, 돈 거린다고, 돈도 참 돈, 돈, 돈 거리네 이렇게 글을 썼더라고요. 맞는 말이긴 하죠. 여행 왔는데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해도 다 돈인데.
최근 들어 댓글도 많이 늘어나고 악플도 많이 늘어났어요. 근데 악플들도 무시 못하는 게 누군가는 그렇게 본다는 얘기 아니에요. 저 악플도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감정이 섞이지 않, 사실 기분이 그렇게 나쁘지도 않아요. 단지 이제 생각의 차이니까. 그래서 받아들이고 댓글 달아드리려고 최대한 하고 있거든요. 요것만 먹고 그만 먹으래. 배불러서. 아, 배불러. 오늘 이 식당을 알려준 저 왕이라는 친구가 저는 그래서 응? 땡땡이를 치고 있습니다. 응, 고마워 왕. 응? 식당 소개해줘서 땡땡이를 치고 있어요. 지금 핸드폰을 열심히 보고 있어요. 근데 알고 저 핸드폰 보는 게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더라고요. 아, 내가 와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건지 원래 하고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사는 모습 좋아요. 오늘 일요일이에요. 17살이 일요일이면은 어쨌든 쉬는 날이라서 근데 평일날은 학교를 갈란가 모르겠네요. 그걸 안 물어봤어요.
가겠죠, 학교? 일요일날 잠깐 알바하는 거겠죠?
색깔은 엄청 맛있어 보이는 차. 아니, 차라네. 아, 차. 물. 완전 주스 엄청 맛있어 보인다. 보리물 같은 건데. 손님 왔다. 한 명. <laughs> 한 명.